군포시가 신분당선 연장 사업을 추진합니다. 수원 광교역에서 연장을 해서 의왕과 군포를 거쳐 안산의 반월역까지 잇겠다는 계획입니다. 앞으로 들어설 군포, 안산, 의왕 삼 기 신도시의 광역교통 개선 대책으로 확정되도록 추진한다는 구상입니다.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.
여의도 면적의 두 배에 달하는 군포 안산 의왕 삼 기 신도시. 일 호선 의왕역과 사 호선 반월역 사이에 위치했지만 이 밖에 교통망이 빈약해 사만여 세대의 교통 수요를 감당하기 부족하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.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군포시가 삼 기 신도시와 수원 사이를 잇는 신분당선 연장을 추진합니다.
다수의 노선 중 수원 광교와 군포, 안산, 의왕 삼 기 신도시를 연결하는 신분당선 연장선이 최적의 노선으로 분석되었으며.
군포시 철도망 구축 및 사전 타당성 용역 결과 신분당선 연장안이 비용 편익 분석에서 영 점 구팔로 가장 효과적이었다는 설명입니다. 십사 점 오사 킬로미터 연장된 신분당선은 종점 광교역에서 의왕역을 지나 군포 시내 두 개 역을 포함한 총 일곱 개 역사를 지나는 노선으로 검토되고 있습니다. 향후 군포 부곡과 송정, 대야미 지구의 상습적인 교통체증 문제 등을 해결할 주요 열쇠라는 해석입니다.
송정지구나 대야미 쪽에 있는 우리 시민들이 강남 쪽으로 나가는데 그 많이 편리할 것이라고 생각하고, 그 기, 기존에 있는 우리 군포 시민들도 그 수원 쪽으로 해서 분당으로 가는데 상당한 그 교통 그 효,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사업비는 일조 육천억 원으로 예상됩니다. 군포시는 이날 맺은 쌍용건설과 동명기술공단과의 민간 투자사업 협약을 시작으로 국토부의 신분당선 연장안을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해 줄 것을 제안할 계획입니다.
그 우리 안양권.
신분당선 연장선은 오는 이천이십칠 년 공사를 시작해 이천삼십삼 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Btv 뉴스 권예솔입니다.